야, 이거 닭을 잡아먹든가 해야지. 닭이 어저께 심어놓은 걸 다 뜯어먹었다. 응? 야, 씨. 잔인하게 다 뜯어먹었다 이거. 야, 이씨. 어머? 야, 이거 닭이 왜 이렇게 미워지지? 작살을 내버렸네. 이거는 잎사귀 3개는 내가 뜯어놓은 건데 닭이 다 뜯어먹었어. 응? 저 닭이 왜 이렇게 밉게 보이지? 아, 이 닭이 왜 이렇게 밉게 보이냐 요게. 너 오늘 감금이다. 오늘부로 한 달. 아, 내 잘못이지 뭐. 씨. 따라다니길래 맨날 주면서 그냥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 이리와. 너 오늘 감금이야. 야, 네가 배추를 다 뜯어 먹어서. 아이씨. 야, 이거 먹어. 만찬이다. 마지막 만찬. 응? 마지막 만찬이야. 너 머리는 왜 뜯긴 거냐? 피났잖아. 이상한데 이거. 머리 왜 뜯긴 거야 이거? 아이씨, 너 누구한테 물렸구나. 응? 저쪽에서 같이 살면 얼마나 좋냐. 사료는 있으니까 물만 갖고 와서 넣어줘야 되겠다. 아이씨, 너 오늘부로 감금이다. 씨. 오늘부로 감금이야. 에이, 참 기가 막히다. 그나마 20개만 심고서 갖기 망정이지 20개를 절단을 내놔 버렸네 저놈의 닭이. 에이, 저쪽 닭은 이쪽으로는 안 오는데 요 닭이 먹은 거야. 씨. 아, 또, 씨. 참. 기가 막히다. 이거 넣어줘야지 뭐.